안녕하세요. 얼렁뚱땅 똥멍충이 라온다육맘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온다육맘입니다. 끊임없는 가을분갈이 지옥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나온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나온이 독감 예방접종 맞은 날입니다. 요거는 그 정스분이에요. 초창기에 나온 정스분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그 별의 눈물 백화를 식재했던 것 같고요. 왜 돌아가지 짐볼이? 얘는 복화산화 몬스터예요. 이쁘죠? 얘를 조금 더 똥실똥실 크게 키워보려고 여기다가 식재했어요. 옆으로 생각처럼 동그랗게 안 크고 옆으로 사각으로 좀 커졌으면 좋겠는데 원하는 대로 되려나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죠? 얘는 별의 눈물. 여기 요거 쪼글쪼글 하더니 제가 분갈이 하면서 물 좀 줬어요. 근데 여기 목대가 있어요. 별의 눈물 백화는 이렇게 목대가 있는 게 이게 특징이거든요. 은근히 이 백화 잘 자라는 것 같은데 물도 되게 좋아하고. 요거는 아마릴리스예요. 요거 햄 깨몽? 이거 들어오는 거 보세요. 제 거는 왜 앙 하고 안 다물지 했었는데 가을 되니까 이렇게 앙 하고 다무는데요. <laughs> 안 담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앙 하고 다물어요. 그리고 얘 플라멩고 금. 어떻게 보면 스타버스 금 같은데 가격 차이는 좀 나는 플라멩고 금입니다. 얘는 사랑과 영혼 위에서 볼까요? 예. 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항공샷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옆에는 4종. 얘가 아마 토끼분 세트로 쭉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빛을 좀 봐야 되는데 여기가 아마 남서쪽에 가까울 거예요. 이렇게 있고, 얘네들은 아마 외인분인데 외인분에 이 콩쥐팥쥐를 식재했는데 얘가 아마 콩쥐팥쥐인데 얘는 아마 어디서 나온 거더라 모르겠어요. 콩쥐팥쥐가 생긴 모양이 다 다르고 그래가지고 얘는 뭐 일반 콩쥐팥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다가 식재했어요. 요 분이 예쁜데 콩쥐팥쥐도 뭐 예뻐지겠지. 당연히 예뻐지겠지. 그리고 얘는 카스. 똥지고 똥지고 예쁘죠? 손톱 보세요. 어떻게 보면 우리 언니? <laughs> 우리 언니 같은 느낌? 근데 뚱실뚱실뚱실. 햇빛 쪽에 놔둬야 되나? 그리고 얘는 이렇게요. 크롬 하트 젤리. 오, 예쁘죠? 이게 금은 아니에요. 이렇게 젤리처럼 안에가 이렇게 된다는데, 요 외인분에 이거 너무 예뻐갖고 여기다 제가 식재했어요. 이 부종 제가 쇼츠를 찍어야 되는데 요즘 쇼츠 찍을 시간이 없네. 맨날 분갈이 하느라고 바빠요. 이렇게 식재했고, 여기는 넌 뭐더라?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잘 자라죠 얘네는. 그리고 옆에 해리어싱크, 제가 예전에 아라미님 실방할 때 거기서 이거 제가 산 건 아니고 이거 달동님이 산 건데 제가 산 내종하고 아마 바꿨던 것 같죠? 여기 있던 할로윈 철화 엄청 크죠? 저한테는 엄청 크고요. 이 돌기 웨딩드레스는 제가 뽑아보니까 목대가 좀 이상해서 뿌리 커팅을 했더니 애가 이렇게 됐어요. 다 죽어가는 애처럼. 근데 여기 보니까 생장점 이렇게 다시 푸르푸르푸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살아날 것 같아요. 꼬직꼬직꼬직 이상해. 얘는 당임금. 글씨 다 지워졌네. 어쩔 거야. 나비가 도대체 몇 마리야. <laughs> 이 당임금 탐내시는 분 많던데 안 됩니다. 이 나비가 엄청 커진 것 같죠? 여름에는 좀 힘들어하는 당임금인데 철화였던 것 같은데 엄청 예쁘죠. 도대체 커다란 나비가 몇 마리입니까? 그리고 얘는 제가 일본 백봉인데 이거 분갈이 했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합니다. 이렇게 창고다 국민이 쪽으로 돌아볼게요. 국민이도 거의 3분의 2는 분갈이를 했는데 얘는 잘 클려나 모르겠네. 얘는 뭐지? 이름표가 뒤로 가 있어요. 전에 있던 키핑장 매니 언니가 저한테 준 건데 파피스 로즈. 목대가 이렇게 굵은 애들은 화분이 생각보다 커야 된대요. 안 그러면 위로 자라면서 목대가 작아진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갑자기 이름도 생각 안 나네. 얘가 무슨 금인데. <laughs> 이거 잘 크고 있죠. 이렇게 크고 있고, 이 아이들도 제가 분갈이 해서 이쪽에다 다 앉혀준 거예요. 화분 깔맞춤 하려고 내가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앉혔는데 잘 앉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얘도 에보니 금 다른 화분이 있었는데 여기 한복분 있죠. 이거 어디 몽클 화분 건가? 몽클 한복분인데 이게 제가 5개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 5개 쪼르르 이제 분 깔맞춤 해야죠. 당인, 조그만 당인 크고 있고요. 아이고, 마이크가 걸렸네. 이렇게. 역시 가을은 가을이네. 이 수연은 오래된 수연인데 이게 물 되게 좋아해요. 분갈이 했어요. 분갈이 하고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목지가 되게 잘 돼 있죠. 이 수연이 얘는 일반 수연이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얘는 얘도 수연인데 얘 수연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얘는 좀 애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장점 이런 데 보면은 푸른등이들이 많아요. 얘도 물 엄청 좋아해요. 당이는 물만 주면 진짜 잘 커요. 그리고 요거 노랑국화님의 신규마. 얘도 진짜 <laughs> 초록등이었는데 가을 되니까 확실히 색감, 신규맘 색감 진짜 예쁜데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요거 사갖고 제가 락구분에다 이렇게 식재해줬어요. 샴페인 색감 보세요. 와, 샴페인. 요 나나후꾸미 얘도 분이 좀 작아요. 근데 얘도 목질화가 다 돼 있어갖고 여기서 그냥 붙이기만 하려고 하는데 얘도 분은 그냥 두고 흙갈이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꼬맹이들도 이렇게 잘 앉아 있습니다. 얘가 무슨 금인데 이건 베르베르. 얘가 잠깐만요, 한번 들어볼게요. 이 백분이 엄청 예쁘네. 이렇게 맨날 제가 식재할 때 왜 이렇게 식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뒤통수로 식재를 했나 봐요. 앞에 아가 때문에 이렇게 식재를 한 것 같고, 요거는 카시조금 새엽인데 여기 생장점이 계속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어요. 얘는 실루엣 엄청 단단해요. 아이시콜 약간 나탐 같다는 생각도 들고, 요거는 아로마다육님이 주신 마그마 금이, 요거 색감인가 보죠. 이렇게 금줄이 하나씩 있어요. 요건 페르마 어디서 나온 페르마래. 이 오디트 생장점 안에 이렇게 젤리화 되는 거 보세요. 젤리 젤리, 까망이 젤리, 쪼꼬리 젤리 뭐 이런 맛이에요. 또 요즘 실방에서 사기 힘든 요 아이니, 제 건 애기거든요. 애기라서 아직 성장하는데 이 라인 들어오는 것도 예쁘지만 요 안에 있는 이 색발현될 때 들어오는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네. 얘는 보통 깨멍이 들어오거나 안에부터 더 타고 들어가는데 얘는 아이니는 좀 신기하게 색이 들어오네. 그게 매력인가? 아이니가? 좀 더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아이니. 잘도 이렇게 잘 있고요. 오, 요거 핑크에이스 금, 요런 애들이 요즘 또 가을 되니까 이렇게 싱그러운 애들이 더 예뻐 보이기도 하네. 러우는 엄청 잘 큽니다. 러우가 색감이 제일 빨리 들어오는 것 같고 색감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또 여기 제가 갖고 있는 먼로 철화, 얘는 여름에도 이렇게 빨긋빨긋했던 것 같은데 환경이 딱 맞아서 그런지 너무 색감이 되게 예쁘죠? 아이시그린이, 제가 먼로보다 아이시그린을 더 좋아해서 아이시그린이를 많이 키우죠. 먼로는 잘 안 키우는 편이에요. 이렇게 한 바퀴 뒤로 돌면 요거 에이핑크, 요거 되게 예쁘다며요. 색감이 핑크핑크한 약간 백분도 살짝 두르고 있거든요. 요 느낌이 정말 예쁩니다. 기간티아 제가 겨울에 두 개를 가지고 와서 담은 애였는데 잠에서 깬 건지 제가 물을 많이 준 건지 이렇게 활짝 폈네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 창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 요 우리언니가 제가 살 때 얘 진짜 초록초록한 애였거든요. 우리 언니 손톱이 거의 뭐 붉은 라인 같기도 하고 보라 라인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데 이 똥실똥실한 잎장 라인 요거 보세요. 또 약간 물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이 단수 체온이하고 생장점에서 이 지금 가을이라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얘는 어쩌려고 이렇게 크기만 클려나. <laughs> 이렇게 되면 갑자기 뻥 하고 크는데. 에보니 교배종, 에보니 교배종. 얘가 아르페주였어요. 아르페주 철화인데 얘가 진짜 조금 있었는데 몇 개월 사이 이렇게 엄청 큰 거예요. 얘가 들어올 때가 언제 들어왔나? 근데 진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얘 진짜 아르페주가 진짜 성장세가 일반 철화에 비해서 엄청 큰 것 같아요. 요거는 골드 젤리, 젤리, 젤리. 나 오늘도 아까 젤리를 분갈이 하나 한 것 같은데. 이런 아이들이고, 이불 표현, 색깔들, 일리야. 요거 색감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가격도 되게 저렴했던 것 같은데 색감 되게 예쁘게 들어오죠? 여기 밑에 자구도 달고 있어요. 그리고 제 유닉 젤리 금은 얘는 왜 이렇게 분지하는 거야? 가운데를. 이거 별로 이렇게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되면 커팅하기도 힘들고 떼어내기도 어렵던데 저는 커팅하려면 힘들어요. 이렇게. 와, 레드마블 보세요. 와, 색깔이 <laughs> 빨개도 너무 빨간데? 이 누누 몇 개 없거든요. 한 3개인가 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하나가 저한테 와 있어요. 근데 얘 누누가 약간 뭐랑 닮았다고 해야 되는데 이 누누 색감이 맨날 초록초록 연두연두 하더니 가을 되니까 약간 벌고잡잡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크는 게 맞는 건가? 그리고 생장점이 보통 다육이는 안에서 위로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데 얘는 안으로 말려 들어가요. <laughs> 이게 정상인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잘 크고 있고, 얘는 하염없이 달샤벳은 오동통 오동통해지고 있고요. 얘는 다이아몬드 펄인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빨개졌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사각분에다가 요 용인 아로마 다육님이 주신 용인 여기 동그랗게 장미꽃처럼 생긴 이 용인을 여기다 식재해줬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는 널스님이 자구같이였다고 주신 레이디디 명품인데 <laughs> 이렇게 아가들 확실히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색깔이 알록달록 알록달록 알록달록. 제 비나무는 화분에서 빼서 다른 화분으로 옮기고 뭐 팔려간 애도 있고 다른 데다 심어둔 애도 있고 자리 이동한 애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많이들 바뀌는 있는 거죠. 여기 빈자리도 분갈이하고 여기 다른 애들로 채워줘야 돼요. 요것도 아마 널스님이 저한테 오아 프로포즈 레드라고 자구 커팅하면서 저한테 하나 주신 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와, 생장점 라인. 이제 자리 제대로 잡았나 봐요. 진짜. 진짜 아가였는데 <laughs> 엄청 예뻐지고 있네. 이거 잘 키워봐야 되겠어요. 요즘 유명하던데. 이거 마왕. 여주땡님이 주신 마왕. 이거 화이트 샤넬. 펄감이, 이 샤넬은 펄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얘는 환엽 팬텀 젤리래요. 위에는 요쪽에 생장점 어디 갔냐 너. 하나 없어진 것 같고. 보니타. 요 보니타도 널스님이 주신 보니타입니다. 블루드래곤 교배종. 유독 또 이렇게 앙 하고 다물고 있죠? 얘는 미스 코리아. 그리고 요 아이가 저한테 왔는데요. 그때 에이프럴 다육에서 이렇게 비매품으로 나간 건데 얘는 이름도 없어요. 근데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요? 이름을 한번 저길 받아볼까? <laughs> 아직 이름을 뭐라고 줘야 될지 아가라서 얼굴이 뭘로 보일지 몰라가지고 제가 지금 가만히 갖고 있거든요. 이쁜 이름 있으면 한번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식재해놓은 지 며칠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엄청 색감이 완전 예뻐졌는데 라인도 엄청 예쁘게 잡고, 그리고 이렇게 아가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얘네 둘 다 단심인데요. 얘는 이쪽 트로이카 교배종인가? 얘는 철화에 단심 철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는 단심 군이세요. 얘가 4두인가 그래요. 되게 조그맣지만 얘네가 단심입니다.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알록달록 알록달록 색감놀이 하는 중. 아, 내가 젤리 샤넬을 오늘 분갈이했구나. 이렇게 아이들 스타버스 얘는 금기 넣고 거의 무지 가까운데 새까마는 진짜 새금처럼 엄청 예쁘게 들어오네. 이렇게 두르고 분갈이 하는 애들은 천지인데 이게 다 언제 하려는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얘가 있어요. 아이고 무거워. 제가 오늘 독감주사 맞았다 그랬잖아요. 왼쪽 팔에. 얘가 줄리 줄리 선생님이 영상에 한번 보여달라 했는데 이 줄리가 약간 스페셜 같아요. 이 줄리는 다른 애들하고 틀리게 연두연두한데 깨멍부터 올라오는, 깨멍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 올라오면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전체 색감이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이 줄리는 약간 스페셜기가 되게 강한 거. 요게 줄리예요. 근데 크게 크는 다육이는 아닌 것 같은데 요렇게 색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가아가니 색감 엄청 예쁜 줄리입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제가요 분갈이 하나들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엄청 잘했어요. 요 아이가 제가 하나짜리 샀는데 칼큘러스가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또 뻗대 나오네. 조금 있으면 또 분지하겠지. 얼굴에 근육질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얘네도 제가 분갈이해서 여기다 앉혀놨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있고, 이 퍼플 엔젤 물 좀 더 먹어야 되는데 얘 제가 기대하고 있는데 아직 느낌이 별로 없네. 얘가 나오니 넘버원이에요. 이 에보니 라인이겠죠? 마리아 라인은 아니겠지? 그러니까 이 라인이 입장 라인으로 이렇게 색깔을 드리겠죠? 근데 원래 얘가 그거 있잖아요. 계절금. 이렇게 깨멍이 엄청 이쁘게 올라왔어요. 똥실똥실하니. 그리고 쿠스 에보니, 쿠스 에보니, 메리 해밀턴, 에코 메리 해밀턴. 얘도 색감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파드마. <laughs> 엄청 예쁘네. 피델리오. 여기 얘 랑콤. 랑콤에 여기 약간 볼록하게 무슨 누구 쥐어 박은 것처럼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 이 포지션은 일반 화분에 있었는데 약간 물을 좀 못 먹는 것 같아서 이 포지션 제가 여기다 풀분에다 이렇게 앉혀줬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합의에 합의. <laughs> 요즘 합의. 근데 요 잎장 때문에 얘가 판매를 안 하고 그냥 갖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분갈이 한 애들, 분이 작아갖고 옮긴 애들 이렇게 있어요. 요 애는 반개야, 반개야, 똥실 반개야. 분갈이 하고 나니까 생략적 라인을 더 똥실하게 만드는 것 같아. 그리고 제 글로리어스입니다. 얘 슐란 스페셜 제가 여기다가 분갈이 해줬거든요. 와, 얘는 분갈이 해줬는데도 색감을 안 빼네. 얘 독특한 애네. 옆에 이렇게 요 아이는 제 맑은 가이아입니다. 얘도 그때 쉘브르 잎장이 엄청 똥실해. 얘 굉장히 오, 색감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laughs> 얘 보세요. 같은 애들 같으세요? 예, 네, 같은 애들입니다. 이삐로즈, 이삐로즈, 이삐로즈입니다. 이렇게 이거 마리아 펄금인데요. 색감 보세요, 색감. 와, 진짜 예뻐. 이 색감도 예쁘고 손톱이 뒤로 뒤집어지면서 나오는데 얘도 분갈이를 제가 해줘야 되는데 이 손톱 어쩔 거야. 이거 망가뜨릴까 제가 하지를 못하겠어요.
킹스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손톱이 참 장난 아닙니다. 대련 맥프라입니다. 오, 얘는 누군 건가? 색감이 참 니케, 에코 니케. 얘는 오르다. 성장세만 보이네. 얘가 오므러들어야 되는데 무슨 해바라기인 줄 높대대하니 활짝 <laughs> 해보고 있는 줄. 야, 오르다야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야 되는데 얘 왜 이러지? <laughs> 혼나겠는데. 요렇게 엄청 가을가을하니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요 아이들 요러고 놀고 있습니다. 요거 문스톤 보세요. 알맹이 장난 아니에요. 알맹이. <laughs> 미인 종류가 이렇다니. 이런 애들 잘 있군요. 킨마루 이거 그냥 거의 상토 성분에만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얘가 생장점 안에 이렇게 볼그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말리는 애인지 한번 물어봤었는데요. 그냥 냅두래요. <laughs> 그냥 전 냅두고 있어요. 얘는 환엽스텔라 생장점도 얘도 틀어지네. 생장점 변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쁜 아이들을 천지입니다. 슈퍼XC. 얘는 볼 때마다 예쁜 것 같아요. 이 슈퍼XC. 이 그레타 가르보 완전 쪼만했는데 두 배는 커진 것 같고, 얘는 눈꽃 젤리입니다. 아이고 완전 단단해졌네. 생장점 보세요. 오, 아물었죠? 얘 색깔, 대마론 색감 보세요. 너무 예뻐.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번에 저한테 새로운 그 아이들이 있는데 완전히 애기 애기. 근데 얘네 귀둥이들. 얘가 홍삼콜, 얘가 실방에서 왜 판매가 안 됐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 홍삼콜 스페셜 탑레몬. 얘는 스타체이서는 얘가 제가 어디 행복다요? 거기 가서 제가 사온 것 같아요. 그거는 환엽카이저인데, 야 너는 거의 잠깐만, 환엽카이저인데 세엽 같다. 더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청실금 여기 하나 있는데요. 진짜 똥실똥실하니 와 색금 와 이뻐 이뻐 이뻐. 내가 피오나 완전히 일반 연두빛보다 완전 형광 연두빛 이런 느낌입니다. 요거 카이저 비비안 청사초롱입니다. 이렇게 원티드 얘도 새로운 애예요. 아베마리아 노래밖에 생각이 안 나네. 이런 아이들 잘 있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바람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